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 영리한 여우는 일 인에서 사 인이 즐길 수 있는 roll and write 게임입니다. 간츠 숀 클레이버의 한글판이며 이 인일 때 가장 재미있고 난이도는 별 두 개 드릴게요. 세팅하겠습니다. 각자 연필과 점수 기록지를 하나씩 받고 중앙에 주사위 여섯 개와 상자 아랫부분을 놓으면 준비 끝. 게임의 승리 조건은 주사위를 적절히 사용해 가장 높은 점수를 얻는 것입니다. 일, 이인일 때는 육 라운드, 삼 인일 때는 오 라운드, 사 인일 때는 사 라운드를 진행해요. 라운드가 시작하면 각자 라운드 표시가 있는 칸에 그려진 보너스를 받습니다. 자세한 보너스 내용은 잠시 후에 설명드릴게요. 시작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진행 플레이어가 되는데요. 진행 플레이어는 여섯 개의 주사위를 굴린 뒤 그중 한 개를 골라 자기 점수 기록지의 주사위 칸에 올려놓고 해당하는 색 영역의 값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방금 굴린 주사위 중에 지금 놓은 주사위보다 낮은 숫자의 주사위를 모두 쟁반 위에 올려놓으세요. 같은 방식으로 남은 주사위를 모두 다시 굴려 한 개를 골라 기록하고 그보다 낮은 숫자의 주사위를 쟁반에 올려놓고 마지막으로 주사위를 굴려 한 개를 선택해 기록한 뒤 남은 주사위는 모두 쟁반 위에 올려놓습니다. 첫 번째나 두 번째 굴림 때 너무 높은 숫자를 고르면 세 번째 굴림까지 못하게 될 수도 있으니 주의하세요. 그리고 현재 차례가 아닌 대기 플레이어들은 쟁반에 올려진 주사위들 중 한 개를 골라 주사위를 그대로 둔 채 해당 색 영역에 기록합니다. 쟁반 위에 올려진 주사위로 도저히 그리지 못하는 상황에만 진행 플레이어의 기록지 위에 올려진 주사위를 사용할 수 있어요. 점수 기록지에 기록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흰색 주사위는 조커입니다. 아무 색이나 들어갈 수 있어요. 노란색 주사위를 사용하면 노란색 영역에 주사위와 같은 숫자의 X표를 그리세요. 게임이 끝난 후 세로로 다 채운 줄마다 점수를 얻고요. 가로나 대각선을 다 채웠다면 즉시 보너스를 얻습니다. 파란색 주사위를 사용하면 흰색 주사위와 파란색 주사위의 눈금을 더해 파란색 영역에 해당되는 숫자의 X표를 그립니다. 흰색 주사위로 파란색 영역에 기록하기로 해도 마찬가지예요. 게임이 끝난 후 몇 칸을 기록했는지에 따라 해당하는 점수를 얻습니다. 초록색 주사위를 사용하면 초록색 칸에 해당 숫자를 순서대로 기록하는데요. 기록할 칸의 조건에 맞는 숫자만 적을 수 있어요. 게임이 끝나면 마지막으로 기록한 칸 위의 숫자가 점수가 됩니다. 주황색 주사위를 사용하면 주황색 칸에 해당 숫자를 순서대로 기록하는데요. 곱하기 이가 있는 칸에는 숫자를 두 배로 적어주세요. 게임이 끝나면 기록된 모든 숫자의 합이 점수가 됩니다. 보라색 주사위를 사용하면 보라색 칸에 해당 숫자를 순서대로 기록하되 왼쪽에 있는 숫자보다 오른쪽에 있는 숫자가 커야 하고요. 육 오른쪽에는 아무 숫자나 올 수 있어요. 역시 게임이 끝나면 기록된 숫자의 합이 점수가 됩니다. 한 줄을 완성시키거나 해당 칸에 숫자를 적으면 즉시 보너스를 얻게 되는데요. 노랑, 파랑 X는 해당 영역에 원하는 칸에, 초록 X는 초록색 지역의 이번 순서에 맞는 칸에 즉시 X 표시를 해야 합니다.
검정 X는 노랑, 파랑, 초록 중 원하는 지역을 고를 수 있어요. 보라색이나 주황색 배경에 숫자가 적혀 있다면 해당 숫자를 해당 영역에 즉시 기록합니다. 검은색 배경에 숫자가 있다면 보라색과 주황색 중에 선택할 수 있어요. 주사위 재굴림 행동을 얻으면 기록지의 해당 칸에 동그라미를 치고요. 한 곳에 X를 치고 사용하면 방금 굴린 주사위를 다시 굴릴 수 있습니다. 추가 주사위 행동도 얻으면 기록지의 해당 칸에 동그라미를 치고요. 한 차례가 끝난 시점에서 X를 치고 사용하면 여섯 개의 주사위 중 한 개를 골라 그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턴에 여러 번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기능으로 같은 색 주사위를 두 번 이상 고를 수는 없어요. 각자 한 번씩 차례를 진행했으면 라운드를 마치고 다음 라운드로 넘어갑니다. 정해진 라운드를 모두 마치면 게임이 끝나고요. 각 영역별로 점수를 낸 뒤 각자 얻은 여우 한 마리마다 자신의 영역 중 가장 점수가 적은 영역에 점수를 받습니다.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사람이 승리하고요. 동점이면 각자 가장 높은 영역의 점수를 비교해 높은 사람이 승리합니다.